가까운 듯 하면서 먼 곳 강화도. 초등학교 동기 모임이 있어서 아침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전철 타고 합정역에서 내린 뒤 강화도행 3000번 버스를 탔습니다. 총무님과 같이 승차를 했지요. 오랜만에 가보는 곳이기 때문인지 버스 창밖 그림은 색다르게 다가왔습니다. 강화도에 다 온 것 같은데 계속 벌판을 지났답니다. 버스 터미널에서 내린 뒤 강화풍물시장에 들렸습니다. 시장 이름이 특이했지만 일반 시장과 같이 과일이 있었고 젓갈, 낙지가 있었습니다. 광어는 납작 엎드려 있었고 마른 생선도 눈에 띄더군요. 시장 구경 후 동기 승용차를 타고 달렸습니다. 찾아간 곳은 안다미로 한정식 집이었습니다. 식당 주변은 의외로 한적하였습니다. 벌들이 날아다녔고 예쁘게 핀 금계국이 반겨주더군요. 점심은 보리굴비였는데 반찬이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식사를 끝내고 우리들을 초청한 하전면 동기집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전원주택인 동기집 주변에 텃밭도 있더군요. 집안은 예술적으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부근에 조각작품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이해하기 어려운 것도 있었고 알듯한 작품도 있었지요. 볼륨감이 있고 여러 종류 두상도 있더군요. 양순옥 동기의 색소폰 반주를 시작으로 한마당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동기들은 평소 실력을 발휘하여 신나게 노래를 불렀고 춤을 추어 흥을 돋우었습니다. 한바탕 잔치를 끝내고 집을 나섰습니다. 먼저 석모도에 있는 한가라지전망대카페로 향했습니다. 석모도는 강화도와 석모대교로 연결되어 있는데 교통체증이 없어 유쾌한 드라이브를 했습니다. 산속 길도 지나 드디어 도착하였습니다. 멋진 조각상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지요. 앞쪽으로 탁 트인 바다가 있었는데 카페는 정말 아기자기하였습니다. 주변에 멋진 집도 있더군요. 다음에 간 곳은 민머루해수욕장이었습니다. 길이 1km 정도 되는 모래사장이 펼쳐져 있더군요. 큰 바위도 보였습니다. 갈매기들이 모래사장에 있다가 하늘을 수없이 날아다녔지요. 아이들은 바닷가에 나온 것이 좋은지 모래사장에서 신나게 놀고 있었고요. 썰물때라 넓은 갯벌이 얼굴을 내밀고 있더군요. 아이들이 갯벌에서 추억을 쌓고 있었습니다. 우리들은 맛있는 아이스크림 먹기로 추억을 쌓았지요. 다음은 외포리에 있는 외포리 선착장을 찾았습니다. 갈매기들이 많아 사진 촬영지로 소문난 곳이지요. 소규모 여객터미널도 있더군요. 썰물때라 배들이 갯벌에 드러나 있네요. 생선도 말리고 있더군요. 선착장 주변은 멋졌습니다. 저 멀리 강화함상공원에 있는 군함이 보였습니다. 맞은편에 석모도가 보이네요. 외포항 수산물직판장에 들렸습니다.
젓갈 직판장이었는데 다양한 수산물이 있더군요. 먹음직스런 생선이 있었고 참숭어도 있네요. 낙지도 있었고요. 젓갈도 있네요. 직판장을 나와 어부인이 좋아하는 생선을 산 친구와 품평회도 열었답니다.